올랜도 매직이 지금 동부 4위까지 올라왔는데 원투펀치가 빠진 상황에서 계속 승리를 쌓고 있어요.
어.
심지어 오늘 경기에서는 보스톤을 꺾었어요.
맞아요.
꺾었는데 원투펀치 없고 와그너 센터도 지금 시즌 아웃이 된 상태에서 그 자리를 트레블린 퀸이라는 무명의 선수가 들어왔는 생애 첫 NBA 주전 경기를 뛰었는데 뛴 경기에서 17점을 넣었단 말이죠.
음.
와.
근데
네.
제가 아직도 기억나요. 33대 7이었어요.
네.
완전히 패색이 짙던 경기를 뒤집었는데 그때는 또 콜 앤서니라는 이 친구가 올해 밀렸거든요. 그런데 엄청나게 폭발해서
올랜도 경기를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이상 NBA는 스타 파워로 가는 리그가 아니게 강한 팀을 만드는 게 그 강팀의 조건이 되는구나라는 추세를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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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한 주 NBA는 판도가 어떻게 변했고 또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그 순위표부터 한번 짚고서 넘어갈게요. 먼저 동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부 순위는 조현일 위원이 정리를 해주시죠.
네, 자, 동부 컨퍼런스는 클리블랜드가 여전히 1위입니다.
네.
네, 그리고 보스턴이 오늘 지면서 22승 7패 2위가 됐고요. 자, 뉴욕 닉스와 올랜도가 치열한 순위 싸움 펼치면서 3위, 4위. 그리고 밀워키가 완전히 올라왔습니다. 16승 12패로 5위고요. 마이애미와 애틀란타, 인디애나는 5할 승률 언저리, 네, 6위부터 8위까지 반경기 차이고요. 시카고와 디트로이트는 13승 17패로 성적이 똑같습니다. 9위, 10위. 그리고 슈로더를 골든스테이트로 보낸 브루클린은 11승 18패, 서서히 성적이 떨어지고 있고요. 필라델피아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10승 17패로 12위. 그리고 샬롯과 토론토, 워싱턴이 13위부터 15위인데 네, 나란히 한 자릿수 승리에 그쳐 있습니다.
네. 네. 자, 동부에서 좀 주목할 만한 거, 밀워키가 좀 올라왔고요.
네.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먼저 얘기하세요.
네.
네, 밀워키도 올라왔고
네.
네.
저는 인디애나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
네.
네, 인디애나가 지금 5할 승률, 특히나 할리버튼이 굉장히 부진했었는데
네.
네.
그래도 오늘 골든스테이트 잡으면서 15승 15패고 또 이제 벤 셰퍼드라는 엄청난 에너자이저가 돌아왔어요. 네, 그래서 인디애나도 저는 주목하고 싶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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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올랜도 매직을 꼽겠습니다.
올랜도.
올랜도 매직이 지금 동부 4위까지 올라왔는데 원투펀치가 빠진 상황에서 계속 승리를 쌓고 있어요.
어.
굉장히 조직적으로 잘 준비된 팀이고 심지어 오늘 경기에서는 보스톤을 꺾었어요.
맞아요.
꺾었는데 원투펀치 없고 와그너 센터도 지금 시즌 아웃이 된 상태에서 그 자리를 트레블린 퀸이라는 무명의 선수가 들어왔는 생애 첫 NBA 주전 경기를 뛰었는데 뛴 경기에서 17점을 넣었단 말이죠.
음.
근데 이 선수가 제가 이런 선수를 많이 알거든요.
와.
왜냐면 G리그에서 거의 뛴 선수예요.
네.
근데 제가 외국인 선수에 대해서 정보를 많이 찾다 보니 늘 그 레이더에 있던 선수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음.
음.
이 선수 언제 KBL에 한번 오지 않으려나 했는데 어쨌든 NBA를 걸쳐 있으니까 그거 안 오거든요.
네. 네네.
근데 보고 있던 선수였는데 마침 그 선수가 가서 뛰길래 뭐야 바로 주전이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올랜도가 올랜도 경기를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이상 NBA는 스타 파워로 스타의 지배력으로 가는 리그가 아니게 그거보다는 강한 팀을 만드는 게 그 강팀의 조건이 되는구나라는 추세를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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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선 5201님도 올랜도 정말 대박. 주전 2명 빠졌는데 보스턴 잡고 또 일요일에 올랜도 마이애미는 4쿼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예.
저 때 4쿼터의 득점이 제가 아직도 기억나요.
네.
33대 7이었어요.
어.
올랜도가 33, 마이애미가 7. 그래서 네, 완전히 패색이 짙던 경기를 뒤집었는데 그때는 또 콜 앤서니라는
NBA에서 그게 예.
음.
네, 예전에 그 그렉 앤서니의 아들인데 이 친구가 올해 밀렸거든요, 로테이션에서.
네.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엄청나게 폭발해서 33대 7로 뒤집었어요.
네.
네, 그리고 올랜도가 이겼죠.
네.
33대 7. 거스포에님이 우리나라 선수도 언젠가 NBA 무대에서 뛸 날이 오겠죠? 하승진!
하승진 선수가 NBA에서 뛴 지가 20년 됐네 이제.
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네.
폭풍 이어씨.
<laughs>
예.
맞아요.
맞습니다.
그 전설적인 신문 그 메인 화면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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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하승진 선수 있었잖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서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사실 서부가 할 얘기가 좀 많습니다.
네. 네.
자, 서부 순위를 짚어주시죠.
네, 서부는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23승 5패 8할 2푼의 굉장한 성적이고요.
네.
그리고 휴스턴이 20승 9패, 멤피스 드디어 3위로 내려왔네요. 20승 10패, 댈러스가 19승 10패, 여기 굉장히 촘촘합니다. 그리고 덴버가 16승 11패, LA 클리퍼스가 17승 13패, LA 레이커스 16승 13패, 골든스테이트가 15승 13패, LA와 골든스테이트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그다음에 샌안토니오, 미네소타, 피닉스 순서로 여기까지 5할 승률을 대고 있고요. 밑으로 새크라멘토, 포틀랜드, 유타, 뉴올리언스. 뉴올리언스는 5승 25패입니다.
네. 자, 순위표를 보면은 눈에 띄는 지점 중에 하나. 일단 위에서부터 쭉 살펴보면은 오클라호마 시티는 여전히 오클라호마 시티고 멤피스가 이 3위로 내려왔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멤피스가 못했다기보다 휴스턴이 잘한 결과였던 것 같고, 예, 휴스턴이 그 젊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네.
맞아요.
사실 막 폭발적인 1옵션이 있는 건 아닌데, 뭐 센군이란 좋은 센터가 있지만 그래도 젊은 선수들이 어우러져서 내는 시너지를 보면서 이것도 역시 올랜도보다 또 그 급이 높은 선수들이 모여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요즘 딱 트렌드의 그 팀 농구를 하고 있지 않나.
네.
네.
자, 그리고 또 눈길을 모으는 게 덴버가 5위까지 올라왔고요.
네.
네, 그리고 LA 레이커스와 골든스테이트가 자리를 바꿨어요.
그렇습니다.
네, 뭐 두 팀은 시즌 초반에 상승세는 완전
네.
네.
사라졌죠.
네.
사라졌나요?
네, 그리고
다시 오지 않을 일인가요?
쉽지 않죠.
네.
이미 1위 팀 1위 선두권과 8게임 차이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와 레이커스가 초반에 잘 나갔던 그 호시절은 잊어야 됩니다. 지금은 play-in 토너먼트를 치르지 않고 5위, 6위, 뭐 4위까지 이 순위가 현실적인 목표고 지금 두 팀 모두 다 노쇠화가 시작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그렇죠.
좀 무언가 반등의 계기를 마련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네.
반면에 덴버도 비슷한 상황이라고 봤는데 5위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덴버는 한 명이 강하지만 나머지 롤 플레이어들이 LA와 골든스테이트보다는 사정이 나으니까.
낫다.
예, 예.
그나마 낫다.
젊고.
네. 그래서 요 순위에 좀 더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덴버는 제일 경기 수가 적거든요.
네.
아.
네, 다른 팀들은 30경기씩 했는데 뭐 경기 수가 적다는 거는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이 빡빡하다고도 풀이할 수 있지만
네.
네.
또 오히려 저말 머레이나 포터 주니어 같은 선수들이 또 살아날 여지가 있기 때문에 덴버는 결국에는 뭐 4번 시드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야, 진짜 서부는 진짜 치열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5위부터 11위까지가 3.5게임 차입니다.
네.
또 그 서부에서 좀 주목해볼 만한 팀, 어떤 팀이 있었을까요, 이번 주?
새크라멘토가 계속 어쨌든 좀 올 시즌 기대를 받았던
네.
맞아요.
팀인데 계속 경기력이 나아지지 않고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랄까요? 이 판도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준 거, 서부 판도에 좀 영향을 많이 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두 시즌 전에 3번 시드였거든요.
네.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 진출 실패. 올 시즌 이대로 가면 뭐 play-in 토너먼트도 못 가고 심지어 1옵션인 디에런 팍스 트레이드 루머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새크라멘토는 큰 변화가 있지 않는 한 올 시즌은 힘들고 디에런 팍스가 계약이 1년밖에 안 남아서 얘를 매물로 진짜 트레이드 할 수도 있겠다.
네.
왜냐하면 이 에이전트가 리치 폴이라고 르브론 제임스
네.
네.
에이전트랑 똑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구단 프런트도 만나고 여러 가지 좀 돌아가는 상황들이 수상합니다.
음.
네, 새크라멘토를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약간 태풍의 눈이 될 수 있을 것
네.
네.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얘기를 꼭 해야 됩니다.
네.
NBA컵 결승전 지난주에 있었고 정말 난 조반꿀 조반꿀 하길래 진짜일까? 진짜 조반꿀이네.
네.
네,
아,
어,
지난주에 이제 NBA컵 결승전 이제 라스베가스에서 열렸는데 오클라호마와 밀워키가 만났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여기 계신 조현일 위원께서
네.
밀워키가 울면서 집에 갈 것이다.
네. 그래서 그
얻어맞고.
그렇죠.
네.
릴라드가 종아리 붙잡고 정재욱 기자도 울 것이다.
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
와.
게임이 안 됐어.
이 쿼터에 릴라드의 그 옆으로 날아가는 3점슛 들어가는 걸 보면서 아, 이거는 조현일 위원이 타격이 있는
네.
네.
경기 플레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네.
와.
비비지도 못하고 졌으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
점수도 많이 안 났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약간 이 토너먼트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 보통 82경기를 치는 장기 레이스에 플레이오프를 가도 최장 7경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한 경기에 대한 절실함이 덜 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한 경기의 승패가 좌우되는 거니까 좀 더 수비에 집중하고 공격이 신중해지니까 막 날리는 3점 슛이 좀 덜하고.
네.
근데 오클라호마 시티는 그 날리는 3점 슛을 하다가 지금 진 거고.
그렇죠.
음.
그러니까 빅 맨의 중요성, 수비의 중요성이 더 드러난 경기. 그리고 제가 올림픽 봤을 때도 그렇게 슛을 날리던 미국 선수들이 토너먼트 4강하고 결승에서는 슛을 날리지 않고 수비에 집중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아, 확실히 단판 승부의 매력이 여기에 있구나라는 거를 느낀 경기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야, 그러면 이제 밀워키 선수들은 모조리 다 50만 달러씩?
네.
그렇습니다.
7억, 8억씩 받는 거죠.
네.
지금 환율이면 8억.
그렇죠.
예.
네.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네, 주전 5명부터 벤치 끝자락에 있는 선수들까지 전부 다 받습니다.
예.
네.
와.
준우승한 선수들은 한 20만 달러 정도?
20만 달러 절반 이하구나.
네, 아예 예, 돈이 없는 건 아니고요. 네,
와, 진짜 50만 달러 대단하다.
그러니까 뭐 고액 연봉 선수들한테는 뭐 큰 돈이 아니지만 벤치 멤버 선수들한테는 굉장히
엄청 크죠.
아니 한 방에 <laughs> 7, 8억인데.
거의 뭐 그럼요, 엄청 큰 돈이죠. 엄청 큰 돈이죠.
그렇죠.
예, 어마어마한 큰 돈이죠.
네, 네,
맞아요.
데이엄님께서 형님 오늘 멤피스 잡은 클리퍼스 짧은 리뷰 부탁드립니다.
뭐 데릭 존스 주니어가 돌아왔죠. 예, 클리퍼스는 완전 수비의 팀이라 이 존스 주니어 역할이 중요하고 또 제임스 하든, 노만 파웰, 주바치.
네,
오늘 주바치가 20, 20 했을걸요 아마.
네,
예, 주바치가 엄청나게 또 활약을 하다 보니까 이제 멤피스 같은 수비팀을 이겼는데, 그러니까 아마 클리퍼스 같은 팀들은 오히려 멤피스처럼 수비 잘하는 팀이 더 편할 수도 있어요.
네.
네, 비슷한 색깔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하든이랑 농구 도사가 있다 보니까 네, 저는 그래도 오늘 존스 주니어의 복귀가 네, 큰 도움이 됐다고 봅니다.
네, 음.
스포츠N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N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